안달루시아의 산과 그곳의 사람들이 고향과도 같은 그곳, 부모를 잃은 나에게 고향은 말이었지만 바다를 떠올릴 때면 나는 늘 그곳에 있지. 상상 속의 안달루시아 보헤미안, 나는 고향을 알지 못해. 보헤미안, 길 위에서 난 자라지. 보헤미안, 보헤미안, 결코 내일을 알 순 없어. 보헤미안, 보헤미안, 거역할 수 없는 내 운명. 내 마음 뛰어다니던 내 어린 시절의 로망스, 집시들의 여행길은 끝이 없고 방랑은 곧 나의 인생. 이 땅의 모든 길 지나 세상 끝에 닿는 그날, 그날까지 그곳 안달루시아 그 겨울은 내 몸을 흐르고 나의 안달루시아 언젠가 널 만나게 될까. 보헤미안, 나는 고향을 알지 못해. 보헤미안 길 위에서 난 자지. 보헤미안, 보헤미안, 결코 내일을 알 순 없어. 보헤미안, 보헤미안, 거역할 수 없는 내 운명, 거역할 수 없는 내 운명. 大家준비하라마? 오케이. 느껴봐 이 밤의 fever, burning all the world. 네 모든 감각을 깨워. We don't need a word. I just wanna lose control. 볼륨을 더 키워줘. It's a paradise. 음악에 널 맡겨봐. 자유로워. It's okay. It's a paradise. I want it more. I want it more. I just wanna lose control. Keep on doing what we do. It's a paradise. I want it more. I want it more. Everybody stand up. 네 모습 가득 채워. With you, all of you. I just wanna lose control. 볼륨을 더 높여줘. It's a paradise. 순간에 널 맡겨봐. 자유로워. It's okay. It's a paradise. Everybody! One more time. I just wanna lose control. Keep on doing what we do. It's a paradise. I want it more. I want it more. I just wanna lose control. Keep on doing what we do. It's a paradise.
Keep on doing what we do with the paradise. 谢谢. Wow. Yes. Sit down, please. 와, 진짜 정말 진짜 이렇게 하나가 돼서 같이 이렇게 뛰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어, 목이 쉬었어요. 이, <laughs> 다른 거 할 때보다 이, 이 곡을 할 때가 목이 쉬네요.
我没有想到，我居然是在唱这首歌的时候，现在嗓子有点沙哑了。刚才看到你们一起跳，我真的觉得好嗨，好开心。
저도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因为我看到你们跳，我自己也太兴奋了。
진짜 이 투어를 돌 때마다 느낀 게 특히 이 Paradise라는 곡에서 정말 그 짜릿함을 항상 느끼는 것 같아요.
我感觉在做巡演的时候，特别是在《Paradise》这一首歌，是大家玩的最开心的时候。
여러분들도 大家开心吗? 또 많은 용순이들이 기다렸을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我相信这个环节是很多人说荣顺都期待了很久的一个环节。
우리 마카오 용순이들도 기다렸을 텐데요.
我相信澳门的荣顺你们也等了很久了。
용순이들의 요청곡을 해보는 시간!
现在是大家可以点歌的时间。
따라라라라! 네. <laughs> 자, <clears throat> 잠시 오미자를 마시면서 목을 가다듬고.
我先喝口水，先等我一下。
오케이. 자, 어떤 노래를 해볼까요?
我唱什么歌好呢？
어우, 지금 막 많은 곡들이, 많은 곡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我已经听到台下喊了很多不同的歌曲。
아, 이, 아, 이미지.
Image
이미지, 잠깐만, 이미지 있나요?
有吗？有 Image 这首歌吗？
아, 이미지. 이미지라는 곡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Too late. 모두 잠이 들어버린 고요함이 깃든 이 새벽이 세상을 멈춰버린 듯해 날 온전하게 하는 지금. Too late. 조율이 할 수 없는 뒤엉킨 맘에서 헤어나면 아쉬움 가득해진 사람들 품에 안고 잠이 들 거야. 사람들을 깨우는 저 빛이 내겐 하루를 깨우는 이 맘이 나의 세상이.
아, 죄송합니다. 对不起. 자, 또 원하는 곡 있으세요?
还有什么想听的歌吗？
유혹?
诱惑，
어, 유혹이 뭐였지?
诱惑是什么呢？
아, 유혹이 생각이 안 나네. 아, 갑자기.
我突然想不起来，
<laughs> 저녁에 들어주세요. 자, 아, 이거 기억이 안 난다.
这个我不太记得。
아, 对不起,对不起. 저녁에 들어주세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那我唱저녁에 들어주세요吧。
Don't cry, don't cry. Yes. 어. <laughs> 네, 저녁에 들어주세요. Let's go.
아무도 없나요 그대 곁에. 오늘도 스쳐 지나갈 뿐인 거죠. 또 늦어서 그런가 봐요. 매일 더 움츠러드는 게 꼭 무서운 영화 같았죠. 사랑은 누구나 그래 위로가 되지 못하는 말들 속에서 조용히 눈을 감고 나 속으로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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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라고 Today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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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ut 저녁에 들어주세요. 내가 느낄 수 있는 오늘의 마지막 이 밤에 스르르 잠이 든다 해도 바로 옆에 내 옆에 같이 I'll be there for you.
谢谢. 자, 이번에는 제가 하고 싶은 노래.
那这一次呢，我选我选我想唱的歌。
<laughs> 후후, 후후. 네? 자, 이번, 어, 어, 어. Be careful. 원배? 아, 꿈에. 아, <laughs> 꿈에? 아, 아, 오케이. Don't cry, don't cry. 어, 꿈에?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꿈에 어제 꿈에 보았던 이름 모를 너를 나는 못 잊어. 본 적도 없고 이름도 모르는 지난 꿈 스쳐간 연인이야. 이 밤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디선가 본 듯한 바로 그 모습, 떠오르는 모습, 잊었었던 사람, 어느 해 만났던 연인이야. 어느 여름 만났던 사람이야. 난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 난 눈만 뜨고 그대를 보네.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야. 오늘 밤엔 그대와 谢谢. 꿈에. <laughs> 자, 이번에는 커버곡을 한번 해볼게요.
这一次呢，我想唱一些 Coco 的歌曲。
아, Love is you? 어, 여긴 없네. Love is
这里好像没有。
Love, Love is you. 아, Love is you는 제가 이제 연습생 때 이제 연습했던 노래예요.
这一首歌呢，其实是我在练习生的时期练习的一首歌，
제가 그 노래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所以这首歌对于我来说是很有有发生过很多事情，
제가 정말 엄청나게 피아노 연습을 해서 불렀었던 노래였는데
是我一边练习弹钢琴一边唱的一首歌。
한번 와, 어, 어, 어. <laughs> What's your definition of it? How's it make you feel? Tell me what you say. Makes it real. Queens and queens, philosopher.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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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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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What I know. Love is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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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아, 그 노래, 오케이.
这首歌可以
<laughs> 저도 하고 싶었던 노래예요.
是一首我自己也想唱的歌。
자, 페이지 한번 피고.
我翻开这一首歌的页面，
네, 이 노래, 이 노래를 제가 뭔가 안 하면 안 돼, 안 될 것 같은 그 섭섭함이 있어요.
我感觉如果我不唱这首歌的话呢，你们就会很伤心。
아, Unholy. <laughs> Hey! You, you! Hey! Hey! I see you.
Hey, a lucky, lucky girl. She got married to a boy like you. She kick you out if she ever, ever know. But if you tell me that you do. A lucky, lucky boy. You know everyone is talking on the scene. I held a whisper about the places that you've been and how you don't know how to keep your business clean. Hey, mommy don't know that it's getting hot at the body shop, doing something unholy. He said that while she dropping it, she be popping it. Yeah, she put it down slowly. Oh, we oh, we oh. Is that oh, we oh, we oh, so we can get that. Mommy don't know that it's getting hot at the body shop, doing something unholy. Um, daddy, daddy, if you want it, drop the attic. Give me love, give me feeling, my Balenciaga. You don't need to back it up, cause I'm spending on Rodeo. You can't watch me back it up. I big on in the A M. He got me Prada, got me Miu Miu like Rihanna. He always call me cause I never cause no drama. And when you want it, baby, I know I got you covered. And when you need it, baby, just jump under the cover. Hey, mommy don't know that it's getting hot at the body shop, doing something unholy. He said that while she dropping it, she be popping it. Yeah, she put it down slowly. Oh, we oh, we oh, you let me see that. Oh, we oh, we oh. Mommy don't know that it's getting hot at the body shop, doing something unholy. Hey, hey, hey.
네. <laughs> 네, 하, 자. 자, 일단 이거 이제 내려놓고
那我先把这本书放下来，
이제 또 아시아 투어 마카오 마지막이잖아요.
因为这次亚亚洲巡演，澳门是最后一站嘛。
한번 원 없이 Blues를 한번 불러보고 떠나보려 합니다.
我想不留遗憾的，最后唱到最后唱 Blues。
여러분 같이 같이 어, 에, 全部一起准备好了吗？
大家一起。
Okay, let's go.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저 멀리 베이스 소리가 들려. 내 눈을 감고 고개 들어 끈적하게 더 움직여. 가까워지는 synthesizer. Oh, we feel the rhythm and blues and jazz. 작은 숨소리까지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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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히 ooh, like this. Let's get it started, get down, show time. I got the blue that is deeper than blues. I got the sky that is higher than sky. 모두 두두다, 두두다, 두두다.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I got the love that is thicker than blood. I got the purple that's sweeter than wine. Oh, 모두 두두다, 두두다, 두두두다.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Oh, yeah. 거침없이 몰아세워 숨 막히게 달려 더 끝을 향해. Oh, I wanna take you higher. 모두들 다 다 같이 더 높이 올라가.
Higher than sky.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I got the melody thicker than blood. I got the purple that's sweeter than wine. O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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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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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Yes. 네. 이 마이크는 떨어뜨릴 수가 없어서.
因为这个麦我不可以掉下来。
谢谢。 이별은 너무 아파요. 다시 떠난다 해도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슬픈 눈이 밀려드는 그리움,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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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One, two, three, go! 이제는 울지 않을래. 이별은 너무 아파요. 다시 떠난다 해도.
Doesn't matter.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get get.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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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up.
마카오.